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로 찾아온 오늘의 이바구.
걔한테 마음이 있었거든요.
안 친한 애들은
고민에 휩싸인 사춘기 학생들.
나랑 좋은 여자 만나자.
지금 이들에게 필요한 건 뭐? 홀로 전전긍긍 말고 툭 털어버리자. 이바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바구 새 엠씨 장지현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에는 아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그중에서도 뺄 수 없는 게 바로 에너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곳은요. 에너지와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한 곳이라고 합니다. 바로 첨단 미래를 이끌어갈 중심! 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인데요. 과연 어떤 학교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백양산 자락에 자리 잡은 저희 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개교한 서부산권 유일의 공업계 고등학교입니다. 이천팔 년 전국 최초로 신재생에너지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로 개편, 이십일 세기 신정상 동력산업 분야에 종사할 유능한 전문가 양성에 힘써왔습니다. 학생에게는 학업에 매진하며 정을 나누는 배움의 터, 교사에게는 학생 성장을 돕는 도움의 장, 그리고 학부모에게는 참여의 장이 되는 곳, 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그야말로 이십일 세기 첨단 기술이 집약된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에너지를 연구하고 신기술을 개척해 나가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과연 어떤 고민과 사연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이바구 들으러 가보시죠. 네, 우리들의 소통프로젝트 이바구, 오늘은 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여기는 관찰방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아주 젊고 아리따운 선생님들 나와 계신데요. 먼저 선생님 소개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정보통신과 삼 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신숙철이라고 합니다.
신숙철 선생님,
음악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오가영이라고 합니다.
오가영 선생님.
아니, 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 좀 생소한 학교인데 어떤 학교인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서부산권에 어, 자리 잡고 있는 유일한 공업고등학교이고요. 어, 그리고 전국 최초의 신재생 에너지 학교입니다.
선생님들 이제 저희가 관찰방을 좀 이따 볼 텐데요. 우리 학생들이 어떤 고민을 좀 가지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청소년이다 보니까 뭐 여자친구라든지 부모님과의 관계 그런 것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아, 여자친구.
네. 네.
선생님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 아니요. <laughs>
저도 크게 고민이에요.
그러면 부산에너지과학고등학교 학생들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관찰방 함께 보시죠.
이바구 레디 스타트.
어, 되게 스타일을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소통하고 싶은 사람은 저희 어머니입니다. 네 달 전인데 저희 동생이 친척들과 놀러 갔는데 불시의 사고로 죽게 되었는데요. 그것 때문에 엄마가 너무 힘들어하시고 매일 저녁마다 어머니께서 벽 보시면서 절하시고 마음이 많이 너무 많이 아픈데요. 동생을 좀 잊고 저만 보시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좀 고민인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우리 학생 그래도 마지막에는 이렇게 빵긋 웃고 나가기는 하네요.
음, 네, 네. 저 친구가 평소에는 굉장히 잘 웃고 활발한 친구거든요.
네. 어.
그래서 저런 아픔이 있는지 몰랐는데, 네, 오늘 처음 알게 됐어요.
아이고. 아, 그러시구나.
네.
저도 초등학교 때 이제 할머니가 돌아가셨었는데 그때는 어린 마음에 되게 슬펐었는데 시간이 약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맞아요. 정말 선생님들 말씀처럼 이게 절을 하고 절에 가시고 하는 거는 이제 좀 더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우리 친구가 옆에서 어머니 힘 북돋아 주면은 어머니도 조금 더 빨리 이렇게 극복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친구 화이팅! 어머님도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후회된다?
제가 아는 여동생이 있는데 그 애가 저한테 어 고백을 했었는데 저도 걔한테 마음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제가 해줄 게 별로 없어가지고 받아주지 못했는데 그게 아 후회가 되네요.
정말 후회가 되나 봐요, 지금 말하는데.
제 고민 끝입니다.
선생님도 이렇게 후회되신 적 있으세요?
아, 저는 사랑이란 게 참 타이밍 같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명언입니다.
<laughs>
<laughs> 다시 한번 잘해보고 싶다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 친구한테.
자신감 있게 박력 있게 <laughs> 나랑 만나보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네, 받아주지 않을까요?
아, 박력 있게. 어. 아, 박, 이리 와!
네.
이런 거.
네, 네. <laughs>
<laughs> 자, 우리 친구. 선생님 말씀처럼 박력 있게, 야, 다시 우리 한번 잘해보자. 이렇게 <laughs> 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그 여자는 저 밑에 못 봤어요.
아니잖아.
아니잖아.
연우야, 네가 지금 사귀고 있는 그 여자애 있잖아. 솔직히 그 여자애 니, 네가 한번 차이고 다시 사귄 건데 좀 찌질해 보였어.
어? 이럴 수가.
다시 사귀고 네가 빼빼로도 사줄 때 빼빼로 받고 헤어졌잖아. 그 엠제이는 이제 헤어지고 다른 좋은 여자 만나자. 세상이 반이 여자잖아.
선생님 차여 보셨어요?
네, 차여봤어요.
어, 그때 어떠셨어요? 내가 찌질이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군인 신분이었기 때문에 또 더 많이 찌질했던 것 같아요. <laughs>
나쁜 여자를 한번 만나보면 보고 상처를 한번 받으면 그다음부터는 괜찮은 여자친구를 만나지 않을까. <laughs> <laughs> 선우야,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해야 좋은 여자친구가 생긴단다. 화이팅! <laughs>
히터 좀 빵빵하게 틀어달라고 부탁하려고 왔습니다.
팽인과는 다르게 좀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신혼 그런 거, 결혼 히스테리가 온 건지.
매일 스스로 초미남이라고 자칭하시고 장동건보다 잘생겼다고 말하시는데
멸치까지는 이해하는데 대걸레는 좀 왜죠?
계속해서 다음 학생 등장.
밴드부 좀 살려주세요.
저희가 소통하고 싶은 사람은 교장 선생님입니다. 저희는 밴드부에 활동하고 있는 학생들인데 겨울에는 너무 춥고 여름은 너무 덥습니다. 열한 명이서 그 작은 교실을 쓰고 있는데 환경도 좋지 않고 옆에 분리수거장도 있습니다.
아이고, 분리수거장까지요?
며칠 전에 학예제였는데 학예제 연습할 때 기타 줄이 끊어져가지고 좀 곤란했었는데 어, 그럴 때마다 좀 저희 악기가 좀 부실해갖고 악기도 좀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소통남이에요.
<laughs> 마지막 나가는 데까지 아주 그냥 밝고 활기차게 이렇게 나가는데 선생님이 음악 선생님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저희 제가 담당하고 있는 부서거든요.
아, 네.
밴드부 연습실이 그 컨테이너 박스로 그 개조해서 만든 네, 연습실이에요.
네. <gasps>
근데 여름에는 굉장히 덥고 겨울에는 춥고 학생들이 연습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교장 선생님 듣고 계시죠? <laughs> 화이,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laughs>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교장 선생님. <laughs> 아, 이걸 해야 되는구나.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아니라 이거. 아, 교장 선생님 사랑합니다. <laughs> 화 좀 내세요.
제가 소통하고 싶은 사람은 저희 비보이 담당 선생님인 배세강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너무 착하셔서 학생들이 조금 만만하게 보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서요. 길 지나가고 있는데 삼 학년 형들이 선생님 성함을 그냥 불렀는데 선생님이 너무 또, 또 좋게 웃으면서 넘어가 주시니까
아, 우리 친구가 보기가 안 좋았구나, 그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삼 학년 니네 왜 그랬어? <laughs> 그쵸? 아니, 선생님 성함을 그렇게 함부로 부르면 어떡합니까?
음.
아니, 이 비보이 담당 선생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항상 교실 청소를 할 때면 저랑 이제 배생현 선생님 같이 선생님끼리 청소를.
어?
<laughs> 그러니까 너무, 너무 착하셔서.
이럴 수가.
<laughs> 네.
아, 말도 안 돼요.
<laughs> 진짜 그렇습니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어머, 본인이 쓰는 교실은 알아서 해야지. 왜 선생님이 그걸 합니까?
그러게요.
그렇죠?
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잘해줄 때 더 잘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답이죠, 선생님?
네, 정답입니다.
네.
<laughs> 토종 한국인. <laughs>
제 얼굴이 좀 동남아인 같이 생겼, 생긴 것 때문에 좀 콤플렉스긴 한데요. 친구들을 볼 때도 그렇고 좀 친해지기 시작하면은 동남아인 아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처음에는 뭐 괜찮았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또 기분도 안 좋고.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사람을 외모나 뭐 생김새, 뭐 피부색 그런 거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내면, 내적으로 좀 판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친구가 이렇게 입술을 질끈질끈 깨무는 게 속이 많이 상한가 봐요.
네. 네, 그런가 봐요.
음.
네.
아, 저도 외모 컴플렉스가 있어요. 저는 이게 이렇게 보이는 것 중에 이 하체가 합이라고 하죠.
음. 음.
<laughs> 어, 선생님!
저랑 같은 고민. <laughs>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되게 많이 놀려요.
저는 학생들이 놀, 놀려요, 저를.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이게 누구나 다 외모 컴플렉스는 있기 마련이고요. 본인의 컴플렉스를 스스로 밝히면서 좀 이렇게 극복을 해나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네.
뭐 외국인 같이 생겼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니에요. 요즘에는 아주 글로벌 시대잖아요. 나중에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우리 친구 힘내세요. 괜찮아요.
아버지 건강 생각하셔서라도 이제 술 조금만 줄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방이 녹슨 것도 많고 그것 좀 고쳐주시면 좋겠는데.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하고 신청했는데
안 친한 애들은 이를 얼마나 이상하게 생각할까?
걱정 말고 잘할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네, 이렇게 저희가 이제 그 우리 관찰방을 다 봤는데요. 선생님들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숨겨진 고민까지 학생들이 직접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학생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평소에 또 친구들한테 다가가서 개인적으로 어떤 고민이 있는지 또 얘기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이 소통 대상자를 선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의논을 좀 해봐야 되는데 선생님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해결할
소통 대상자 선정을 위해 오늘도 열띤 회의가 펼쳐지는데요.
친구가 이제 엄마가 잘 돌봐드리고
학생들을 울고 웃기는 다양한 고민들.
아무래도 음악생이 계시니까 이제 밴드부 환경이 너무
과연 오늘의 소통 대상자는 누가 될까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들이랑 정말 힘겹게 힘겹게 대화를 해가지고요. 저희가 한 친구를 뽑아봤는데요. 이 고민 저희가 잘 해결해드리도록 노력을 한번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외쳐볼까요? 소통 대상자 선정 완료!
베스트 소통 대상자로 선정된 오늘의 주인공은 밴드부 환경 좀 개선해 주세요. 밴드부 학생 일동.
학예제하고 뭐 또 바쁘고 바쁘고 하다 보니까 못했는데 여기 나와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돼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밴드부 실이요, 진짜 겉모습에는 창고 같이 생겼고요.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고 작년 선배들이 낙서를 해놓은 게 너무 많아요. 에어컨, 난방기 그런 거랑 벽 도, 도색, 페인팅만 해줬으면 좋겠어요. 친구들이 밴드부실 놀러 올 때도 이게 밴드부실이가 뭐고 창고네 이런 식으로 말할 때마다 속상하기도 한데 저희는 밴드부실이 거기밖에 없으니까 다른 데서 연습을 할 수 있는 데도 없으니까 많이 속상해요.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원하는 점과 개선되어졌으면, 개선됐으면 좋겠는 점을 좀 선생님한테 말씀도 드려보고 선생님 얘기 좀 나눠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바구가 출동합니다. 교실에서 수업 중인 정환 학생 발견! 미션 봉투 전화로 출동!
오, 내다 내다. 뭐예요?
오 교시 끝나고 백산 도서관으로 와주세요.
이 시간 마치고요. 네, 알겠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서둘러 도서관으로 오는 정환 학생. 텅 빈 도서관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 바로 이바구 누나인데요.
이 친구들 컨테이너의 쓰레기 소각장에 되게 힘들게 밴드부 활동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대신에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이바구에서 미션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의 미션은요, 교장 선생님을 위한 곡을 만들어라! 입니다. 하, 그 여러분들의 밴드부의 환경을 바꾸겠다는 염원을 가득 담아서 멋진 곡 만들어주길 바랄게요. 저도 꼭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부 화이팅!
화이팅! 네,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친구들 아직 모르니까 저 혼자서 이렇게 결정해야 될 것도 아니고 친구들이랑 음, 의논 한번 해, 해가지고 해볼게요. 하는, 도, 하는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내가 뭐 미션 받았거든?
뭔 미션?
무슨 미션이요? 몰라, 뭐 그 교장쌤을 위한 노래를 불러래.
그럼, 그럼 우리가 뭐 준비한 게 없잖아.
우리가 공연을 해야 돼.
싸매고 한번 만들어야 된다.
아!
어.
교장선생님, 연선생님 맞으시게 땡벌을 막 트로트 같은 거 때가 막
시간이 없다. 바로 곡 작업에 돌입한 밴드 부원들. 교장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로 개사를 시작하는데요.
이뤄지겠지.
아, 이뤄주겠지.
벽에 있는 일본어가 너무너무 싫어요. 그때
춥다 춥다 하다가
여럿이 함께하다 보니 작업도 술술입니다.
아, 그럼 저걸로 끝.
네, 같이 춤이라도 같이 추시지 않을까요?
안 알려줄 건데요. <laughs> 시청각실 가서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와, 가자! 가자!
미션 수행을 위해 이동하는 밴드부 부원들. 시청각실에 도착하자마자 연습에 돌입. 자신의 악기를 점검하며 공연 준비에 분주합니다. 각자 맡은 파트 연습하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르는데요. 교장 선생님께 드릴 건의사항도 꼼꼼하게 작성하는 학생들.
너무 떨려요. 찬성해 주실지 반대해 주실지 궁금하기도 하고 설렌다고 해야 되나. 저는 진짜 교장선생님을 뵌 적이 스쳐가면서 한두 번밖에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뭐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지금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하고 저희가 건의하고 싶은 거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교장 선생님, 저희 부탁 꼭 들어주세요.
그 시각 한창 업무 중이신 교장 선생님 발견. 이바구 출동.
어, 어디서 오셨어요?
서정필 교장 선생님.
뭡니까? 이건 뭐예요?
플레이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아, 이거 누르면 됩니까?
네.
음.
밴드부 서부 터미널이에요! 저희가 오늘 교장 선생님께 부탁드릴 게 있어서 교장 선생님만을 위한 공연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지금 시간 괜찮으시다면 시청각실로 와주실 수 있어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보니까 밴드부 아이들 같은데 나한테 직접 찾아와서 이야기를 하면 될 건데 좀 의아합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지금 나한테 뭔가 할 이야기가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밴드부를 만나기 위해 시청각실로 향하는 교장 선생님. 미션 장소 도착. 과연 이곳에선 어떤 일이 펼쳐질까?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박수! 교장 선생님 저기 자리에 앉아주시면 됩니다.
무슨 일이지?
네, 오늘 우리들의 소통프로젝트 이바구에서 우리 밴드부 친구들과 교장 선생님 간의 소통의 시간을 준비를 했는데요. 공연을 보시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준비했다고 하니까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희들이 교장 선생님 어릴 때를 모르지? 다방 디제이도 좀 했었고, 그러고 드럼도 조금 배웠었어.
오.
몰라, 오늘 나를 만족시킬 자신 있다 이거지? 오케이, 한번 들어보자.
저희 에너지과학고의 서부 터미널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된 계기는 저희 밴드부가 많이 열악하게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인원도 이렇게 많은데 밴드부실이 좀 작다 보니까 합주할 때 좀 걸치적거려서 몇 명 나가 있고 그러거든요. 열심히 연습하면은 더 잘할 수 있, 있을 것 같거든요. 첫 곡은 저희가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윤도현 노래 하나 준비했습니다. 잘 드, 들어주십시오.
잘한다.
아, 교장쌤 참 좋은 사람. 어쩔 수 없지만 난 하나를 밴드부 사랑. 여름에 에어컨 교장쌤 사랑해요. 땡벌 땡벌 밴드부실 너무 추워 땡벌 땡벌 저 길 보러가 너무너무 싫어요.
마지막으로 최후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마디 해주세요.
예, 교장쌤 밴드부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자, 지금 교장 선생님 앞에 보시면요, O와 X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염원을 나는 흔쾌히 들어줄 수 있다 하시면요, O를 드시면 되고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소원 들어주겠다 싶으시면 X 드시면 됩니다. 자, 교장 선생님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조건이 있는데.
아, 예. 조건!
학생의 본분이 뭐지?
공부입니다.
자기 예. 본분을 먼저 해놔놓고 그 다음에 눈을 옆으로 돌려야지. 이게 내 조건이야. 동의를 하면 예 하고, 그 조건을 수용 못할 것 같으면 뒤로 돌아서고. 하나, 둘, 셋, 셋.
예! 우렁찬 답변에서 드러나는 학생들의 간절한 소망. 과연 교장 선생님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자, 그럼 교장 선생님.
그러면 얘기 된다.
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통은 정말 대만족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교장 선생님 한 말씀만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전번에 내가 밴드 부실 한번 갔었지?
예.
아니, 여러분들이 그 좁은 데서 연습하는 거 보고 낸들 기분이 좋았겠나? 어, 내가 아마 늦어도 내년 삼월, 사월까지는 그 시를 만들어줄 거야, 여러분들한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행사를 나한테 안 했어도 나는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어.
감사합니다.
진짜 교장 선생님께서 정말 많은 얘기들을 해주시니까 우리 친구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런 의미에서 교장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크게 한번 할게요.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우리 악수 한 번씩 하고 가자. 그 방송한다고 한 소리가 아니야. 만약에 네. 성적이 나중에 중위권 이하로 떨어지면 밴드부 바로 그 방에 쫓겨낼 거야. 전문적으로 지도도 받지 않았는데 저희들끼리 연습을 해가지고 저 정도 같으면 아주 상당한 수준입니다. 교장 선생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전에 한 말을 지킬 테니까 여러분들도 나한테 했던 약속을 꼭 지켜주기 바랍니다. 자, 우리 밴드부 화이팅!
깜짝 놀랐고 밴드부 쌤이, 아, 교장 선생님이 저희 생각해 주신 줄도 몰랐는데 감사했어요. 부탁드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사랑합니다.
예, 처음 소통하는 거라 긴장되고 떨렸는데 한번 시작해보니까 뭐 긴장도 풀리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시설 개선되면 지금보다 더 열심히 연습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도 소통 완료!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빛나는 청춘들. 천군만마와 같은 든든한 지원군을 얻은 밴드부. 많은 이들에게 힘을 주는 음악 들려주세요.
네, 사람의 마음은 낙하산과 같아서 활짝 펼쳤을 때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 같이 얼굴도 한번 활짝 펴볼까요? 다 같이 스마일! 아, 스마일 좀 더! <laughs> 네, 이렇게 참 보기가 좋은데요. 여러분들도 하루를 시작할 때 그리고 마무리할 때 활짝 웃으시면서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에너지과학고에서 함께한 이바구였는데요. 어떻게 저와 함께한 이바구 즐거우셨나요? 네! 네. <laughs> 네, 그럼 대한민국 모두가 소통하는 그날까지 이바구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학년 비보이 애들 열심히 하고.
지영아, 다음 내년에 같이 찍자.
항상 지금까지 팔 개월 동안 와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 이바구 화이팅!
이바구 화이팅!
이바구 화이팅!
Yeah.